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차서방과 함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All New 지팔십 준비해 봤습니다. 세금과 연비까지 아끼시면서 터보 엔진으로서 엄청난 마력수를 통해 주행 질감은 만족하실 수 있는 실용성 좋은 이 점 오 준비해 봤습니다. 신형 버전의 스마트 크루즈, 파플러 패키지 사륜 구동, 뒷좌석 전동 시트, 통풍 시트까지 준비되어 있는 고객님들 원하시는 옵션들 모두 준비되어 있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십이 년형 개선형 모델로서 개선형 부품들과 함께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성능 검사 결과 뒤쪽 트렁크 단순 교환과 함께 리어 패널 판금 나온 차량입니다. 운행상에 지장 없는 이런 부분들로 인해 가성비 있게 구매하실 수 있겠습니다. 단순 교환과 판금이기 때문에 더군다나 전면부가 아닌 후면부이기 때문에 운행상에 지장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만 고객님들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실차주, 등록증, 외관 실내, 옵션까지 꼼꼼하게 만나보러 가시죠. 블랙바디 더 All New 지팔십 준비해 봤습니다. 앞쪽 타이어 새거 느낌에 상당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십이 년형 개선형 모델로서 이전에 문제되었던 고질병 등등 모든 개선된 부품이 적용된 개선형 모델, 거기에 개선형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뒷좌석 통풍 시트, 전동 시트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뒷좌석 편의사항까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가족분들과 운행하시기에 손색 없는 지팔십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뒤쪽 타이어 마찬가지로 새거 느낌에 상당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중고 차량 구매하시면서 가장 많이 들어가는 소모품 비용 중에 하나 타이어죠. 그런 비용조차 세이브될 수 있기 때문에 차 대금만 보지 마시고 부대 비용, 소모품 비용까지 합산하셔가지고 꼼꼼한 소비, 현명한 선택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직접 매입 후에 단 한 군데도 도색 도장을 하지 않았을 정도로 그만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진 차량으로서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전체 영상 궁금하시면 유튜브에 차서방과 함께 차량번호, 뒷번호 검색하시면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정확한 차량 정보 정리하겠습니다. All New 지팔십 이 점 오 터보 가솔린 준비해 봤습니다. 이십일 년 십이월 등록된 이십이 년형 주행거리 팔만 칠천 정도 된 차량으로서 오 년 십만까지 엔진 미션 일반 부품 동일하게 신차 보증 가능합니다. 성능 검사 결과 단순 교환과 판금 나온 차량 준비해 봤습니다. 준비된 주요 옵션 드라이빙 패키지 이와 함께 파플러 패키지, 전자식 사륜 구동과 함께 이 열 컴포트 패키지 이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옵션 많은 차량입니다. 신차가는 육천육백만 원 상당했던 차량이고요. 정확한 판매 금액 차서방 채널에서는 굳이 영상을 클릭하지 않으셔도 가격 먼저 확인하실 수
중고차는 차서방.